우리가 지난 2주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눴는데, 오늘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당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3차 선교여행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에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마지막으로 장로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부탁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다시는 못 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 고별 설교는 사도 바울의 절절한 마음과 심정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를 표현할 때 29절 후반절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자기 피를 흘려서 세우실 만큼 중요하고 또 소중하게 여기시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에도 29절 말씀 보시면 교회에 사나운 이리가 들어와서 양떼를 공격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나운 이리들이 공격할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사나운 이리가 누구인가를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오늘 본문 29절 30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29절 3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온다 라고 하는 이 표현하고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를 끌어라고 하는 표현을 보시면 이 사나운 이리라고 하는 것은 외부적인 공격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인 공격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나운 이리가 쓰는 도구가 있습니다. 어그러진 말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말씀을 혼미케 하고 또 우리의 믿는 바 신앙의 내용을 어지럽히는 자들, 그들이 바로 사나운 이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여러분, 사나운 이리가 교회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쉽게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 가보시면 이 사나운 이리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7장 말씀, 신약성경 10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 말씀입니다.
사나운 이리에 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 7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아멘. 거짓 선지자들을 가리켜서 이리다 라고 말하고 있죠. 노략질하는 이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들은 분명히 성도 안에 있기는 한데 쉽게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쉽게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겉은 무슨 모양이라 그래요? 양의 모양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겉으로는 양의 모습이지만 속은 사나운 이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특별히 알아야 될 것은 거짓 선지자를 외견상으로 겉모습으로 판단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우리가 쉽게 구별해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요, 우리도 모르게 거짓 선지자에 속아서 거짓된 가르침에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별이 어렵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유혹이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이단과 사이비를 보십시오. 겉으로는 다른 게 별로 없어요. 겉으로는 교회입니다. 겉으로는 성도인 것 같아요. 너무나 착합니다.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옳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짓 선지자와 참된 선지자를 구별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 마태복음 7장 15절 그 앞에 있는 본문 한번 보십시오. 7장 15절 말씀이 어떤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면 중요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여러분, 말하자면 이 거짓 선지자의 가르침은요, 명확하게 틀린 것을 가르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틀린 것을 가르치지는 않지만 가르쳐야 될 중요한 것을 안 가르치는 자가 거짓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에는요, 좁은 문과 좁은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넓은 길만 있습니다. 넓은 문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예수를 믿는 신앙을 복과 기쁨으로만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거짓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참된 구원은 자기의 죄로부터의 회개입니다. 자기의 죄에 대해서 직면해야 되고 회개해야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기독교의 행복은 환난과 붙어 다닙니다. 기독교의 기쁨은 희생과 섬김과 멸시와 천대와 붙어 다닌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독교의 영광의 면류관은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고 나서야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자로서 분명히 내가 옳은 일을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고 오히려 멸시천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어서 형통하게 될지, 예수님 믿어서 어려움에 처하게 될지 성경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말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 왕국을 만들었습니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그냥 한 번에 왕이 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며 피난의 시간을 보내야 됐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왕 앞에서 미친 척 하면서 자기의 목숨을 구걸해야 되는 시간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기간이 10년이 넘습니다. 이 10년이 지난 다음에, 이 시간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다윗이 왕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 뭘 가르치느냐? 왕이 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왕이 된 다음에 그 영광과 또 복됨만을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7장식으로 얘기하면 거짓 선지자들은 좁은 문, 좁은 길을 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여전히 거짓 선지자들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거짓 선지자들을 양산하는 데 있어서 일조한 것이 누구냐? 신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입니다. 대부분의 신자들이 가진 생각이 뭡니까? 예수님 믿으면 복 받는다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면 잘 된다는 거죠. 신앙생활의 기준이 복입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 안 좋은 일이 생겼다, 내가 분명 하나님 앞에 죄를 졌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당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내가 너무나 잘 돼요. 모든 일이 잘 되고 성공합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복받을 만한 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은혜를 받는다라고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병이 낫고 자녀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된다라고만 듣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여러분, 그 신앙은 편향된 신앙이 되는 것이고 기이한 신앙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의 기준이 복이 되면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전체를 안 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만 보게 되죠. 내가 원하는 것만 얻고 내가 원하지 않는 말씀은 치워버립니다. 이거는 나와 상관이 없는 말씀이다라고 치부해 버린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성경 전체에서 얘기하는 말씀을 듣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 내 마음이 찔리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말씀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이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성도들이 세상의 기쁨과 복만을 얘기하는 설교를 듣기를 원하니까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이 어떤 설교만 하겠습니까? 성도들이 듣기 좋은 말씀만 하게 되는 거죠. 그런 말씀만 하고 싶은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면 복 받습니다 라고 하는 설교를 안 하면 성도들이 모이지 않습니다. 있는 성도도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로서는 그런 설교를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설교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듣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설교를 할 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저의 지혜와 또 저의 부족함과 한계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내가 온전히 다 전한다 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지식과 지혜의 총동원해서 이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며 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 설교를 듣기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고 적응하지 못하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복받으라는 말은 없고 매일 혼나니까 듣기 어려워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떠나는 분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목회자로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성경에서 하는 말씀을 전해야죠. 성경에서 뭘 얘기하고 있는가를 그대로 전하는 것이 목회자의 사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듣기 좋아하는 설교, 회개와 돌이킴이 없는 설교, 성도들의 마음만 드는, 그러면 다 좋다라고 하는 그 설교, 그런 설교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거짓 선지자가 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평생을 목회하고 또 평생을 설교를 하다가 주님 앞에 갔는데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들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미가서 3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미가서 3장 말씀. 자, 마태복음에서 조금 앞쪽 구약 성경으로 넘어오십시오. 1291페이지입니다. 구약 성경. 구약 성경 1291페이지 미가서 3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 나옵니다. 미가서 3장 5절 6절 1292페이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3장 5절 6절입니다. 시작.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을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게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아멘. 5절 말씀 보세요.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친다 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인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이 먹을 것을 입에 물어주면 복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면 전쟁을 얘기한다. 그러니까 먹을 것을 주지 않으면 저주를 선포한다라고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말씀이 달라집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저도 거짓 선지자가 되면 안 되겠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귀에 듣기 좋은 설교, 여러분 마음에 흡족한 설교만 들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의 반응에 의해서 목자의 설교가 바뀐다라고 한다면 그런 목자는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런 거짓 선지자들은요, 자기 유익을 위해서만 삽니다. 자기 이에 뭔가 물려줘야만 여러분들의 유익을 위해서, 아니 유익이 아니죠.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찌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을 말라가게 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전혀 유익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 그 선지자도 망하고 여러분들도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십시오. 오늘 본문 30절 말씀, 사도행전 20장 30절 말씀, 30절 말씀 보시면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거짓 선지자들은요, 자기 유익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서 보셔야 될 것이 이겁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를 만났을 때 여러분을 어디로 끌고 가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을 어디로 인도하는지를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아니면 그 말씀이 자기의 유익, 거짓 선지자의 유익을 위해서 맞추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선지자는요, 하나님에게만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여러분에게 영적인 양식을 주면서 영적인 풍성함을 누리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또 설교자에게 요구하는 게 뭐겠습니까? 목자가 양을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양이 가져오는 것에 자기 배를 불리는 것이 아니라 목자 한 명 한 명을 살찌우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목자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성도를 회복시키고 그들을 먹여 살찌게 하고 신앙적으로 건강하게 만들라라고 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고 목회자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변화된 삶이 성도들 한 명 한 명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전인격적인 변화가 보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것이 나를 인도하는 목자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살이 찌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내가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분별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당부하는 말씀이 뭔지를 한번 보십시오. 32절 말씀. 사도 바울이 뭐라고 권면하고 당부하고 있는가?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사나운 이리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것이 뭡니까? 말씀을 붙잡으라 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만 유일한 무기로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개인의 영적인 건강이나 교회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말씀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에서 뭐라고 하는지를 눈여겨보라는 겁니다. 한쪽만 치우쳐서 보지 말고 전체적인 말씀이 무엇인지를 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 말씀이 힘있게 선포돼야 되고 또 찾아오는 모든 신자들이 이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고 항복하는 일들이 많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교회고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 역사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쭉 돌아보면 여러분, 기독교는요, 외부의 공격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언제 무너지게 되느냐? 목회자가 복만을 선포하고 말씀을 붙들지 않고 성도들도 복 받으라는 말씀만 듣기를 원하고 그런 말씀만 전하는 곳에 모이게 되고 또 목회자가 자기 배만 불리게 될 때, 그렇게 될 때 교회는 무너지게 됐습니다. 스스로 타락하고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밀알교회는 언제나 말씀이 우선이 되고 말씀만 무기로 삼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앞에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돌아서고 엎드리고 또 무너져서 통곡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 교회가 진정한 교회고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그렇게 건강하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